12시 5분이라고. 다 찍으면 안 돼요. 응. 거짓말. 거짓말입니다. 사이즈가 커 보이는데 되게 자주 사네? 많이 뿌리시는 거 아니에요, 너무? 얼굴에 뿌리잖아.
네.
그러면 건조하지 말라고 뿌리는 건데 이게 증발하면서 더 건조해진대.
야, 너 전혀 되게 국어책이었어 방금.
어디서 봤는데?
예전에 미스트 한창 유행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디서 봤지.
출처가 명확하지 않으면
와우, 엄마 말을 못 믿는 거야?
잘했어요.
너 지금 엄마 말을 못 믿는 거야? 엄마 말인데?
저 믿죠, 당연히 믿죠. 믿고 말아요.
거짓말하죠.
아, 못 찍었네?
나. 아이고야. 어휴, 추워. 아, 미쳤어, 미쳤어. 아, 패딩. 왜 거기 누워있니? 나오셔. 아. 아. 약간 크림 스프가 아니라서 색깔이.
깜짝이야. 영화제가 지켜져 있어. 뭐야?
선생님 받으시나요?
이거 까베기고. 얘가 저거구나. 야, 너 내려가.
관심을 가지시나요?
<laughs> 베베. 베레. 내려가, 내려가.
소세지 케첩은 아무도 안 해서 드시나요?
나.
저요, 저 해야 돼.
그럼 다 뿌릴게요.
네. 이게 맛있습니다.
맛있어요?
음,
먹어볼죠? 왜?
한입 먹고 안에 내부가 비주얼이 괜찮으면.
이게
비주얼은 야채 호빵 비주얼 아닐까?
맞아.
저 오빠?
응. 예인이가 극혐하는 야채 호빵.
저 저작권 괜찮아요?
어떤가?
저작.
저 정도면 뜨지.
런닝맨은 괜찮은데?
그래?
음악만 안 나오면 돼, 음악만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얼굴 찍으시면 안 돼요.
아이, 아래쪽 찍고 있지. 그렇게 네가 자진해서 얼굴을 보여주면 <laughs> 내가 나도 어쩔 수가 없지.
아니, 잠깐만. 나 테스트 안 했어, 아직.
확대해줄게, 확대.
어머!
<laughs> 이거 불만이신가요? <laughs>
의도치 않게 반응을 해버려.
의도치 않은 거 맞아요?
이렇게.
어, 거기 있었어?
유. 유.
한 대 쳐! 배를 쳐버려!
오.
용기를 내!
나나나. 어머! 나나.
배를 따라가지 마! 배를 안 돼! <laughs> 야, 너 빨리 위협하지 말고 빨리 갖다 놔. 점프해서 얼굴을 쳐! <laughs> 얼굴을 쳐버려 그냥.
이런.
빨리 갖다 놔.
<laughs> 야, 내 혼자.
쫄았어 쟤는. <laughs> 참나. 이런 식으로 막 쌓아놓고. 아이고야. 깜짝 놀랐네.
주세요.
같은 거.
용맹하고.
어딜 봐서 용맹이 보이죠? 어디에서 용맹이 보이는 거예요?
귀엽구만. 동굴도.
<laughs> 예인아 왜 도망가?
찍으면 안 돼요. 나 얼굴이 좀.
아, 면만 이용하고 있구나. <laughs> 난 또 스프 다 뿌린 줄 알았지. 이게 3개야?
응.
이렇게 양이 많아?
물 때문에 그래.
그렇겠지?
불편한 한 분도 있죠. 어,
<laughs> 범죄자.
순간적으로.
<laughs> 머그샷 찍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.
나도 모르는 보호 본능이.
왜 이렇게 가려, 가리기를.
잘 먹겠습니다.
가져가시죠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어? 그거밖에 안 퍼가?
제가 적게 많이.
한 10분의 1 가져간 거지. <laughs> <laughs> 다 소리에 집중하고 있어.
물소리가 난 것 같아.
아이, 씻네. <laughs> 아, 그럼 씻겠지.
내 딸이 지성인이었다는 건 이렇게 굳이 의심할 필요는 없는데.
우리가 너무 의심했네. 우리가 아이를 너무 못 믿었어.
애플파이? 아니네.
스낵랩.
Oh, you listening? 랩 댄스 노래를 상대방이 송 알죠?
네가 손을 씻나 안 씻나? <laughs> 셋이서 조용히.
네 개 했어?
아니, 네 개까지는 아니고.
아, 네 개 하지.
소리를 계속 듣고 있었다고.
조용히.
어.
깨비 깨비.
재밌. 아이고.
이 방법 하나가 걸릴 수 없어. 하나만 잡히면은 난 다 몰아넣을 거야.
아, 정말 긴장된다. 응? 어? 왜?
휠라다.
저 이거 좀 보여주세요.
네?
휠라 브랜드는 안 걸렸어.
어, 그래? 너 왜 움직여? 이 위치가 바뀌었는데.
심심이가 밑에 있으면 심심이가 진짜 맞는 것 같은데 얌얌이가 밑에 있으면 약간 놀아주는 느낌.
맞아? 어이구, 어이구.
이건 카메라가 아니라 실물로 봐요.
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발 드는 거 보게. 진짜 애니 많이 봐준다, 오빠.
심심이 움지라.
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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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. 아이, 털 섰어.
갑자기?
응? 열받았나?
소리도 쉬쉬.
진짜 화났나?
오.
오.
포스가 장난 아니다.
카리스마. 패배자.
당했어.
패배자.
그런데 먼저 가서 얘가 보통 얌얌이가 도망가면 따라가거든요.
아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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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